태안에서 이십 년 넘게 친환경 농사를 짓고 있는 김정근 씨. 시설하우스 열네 개 동에서 양배추와 고추 등 스무 가지가 넘는 밭작물을 기르고 있습니다. 대부분을 학교 급식에 공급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등교 수업이 정상적으로 이뤄지지 않으면서 위기를 맞았습니다. 농산물을 폐기하기 직전까지 갔는데 태안군에서 운영하는 직거래 매장 덕에 숨통이 트였습니다. 현재는 전체 출하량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직거래 매장에 납품할 정도입니다.
예, 저희들이 그동안 유통하지 못했던 농산물들이 이제 대대적으로 출하가 되게 됩니다. 특히 일월부터 어, 삼월까지 저희들이 일기작으로 시작했던 야채 종류들이 예, 판매가 안 돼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예, 태안 로컬푸드에서 거의 대부분 다 판매가 되는 그런 그 효과를 얻었습니다.
태안군 농수산물 직매장이 공략에 나선 주요 소비층은 관광객. 이를 위해 지역 대표 관광지인 안면도로 향하는 길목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가격도 유통 과정을 대폭 줄여 시중보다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합니다.
어제 펜션에 갔다가 이제 집에 가면서 어, 이런 데가 있구나 해서 오게 됐어요. 가격도 괜찮고 상태도 괜찮고 해가지고 사게 됐어요. <laughs> 꽃게랑 뭐 돼지고기랑 과자 같은 거. <laughs>
기존에는 농산물만 선보였지만 최근에는 지역 특산물인 수산물까지 더해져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 매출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지난달에는 개장 후 최고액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저희들이 추산하기에는 관광객은 한 칠십오 퍼센트, 지역민들이 한 이십오 퍼센트 추산하고 있습니다. 농산물만 있는 게 아니라 수산물 등 그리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구색적으로 갖춰 있고.
현재 참여하고 있는 지역 농어가는 모두 오백삼십여 곳. 군 직거래 매장이 농민과 관광객을 이어주는 새로운 유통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